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문안합니다. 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제12장 26절로 27절입니다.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생각할 주제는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입니다. 출애굽기 본 12장 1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3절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매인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취하되 5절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고 6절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7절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8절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먹되 11절 너희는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읽은 바 이 예식이 어떤 절기인지 잘 아시지요? 예, 그 하반절 11절 하반절이 언급한 대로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26절, 출애굽기 12장 26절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27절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예, 그 예식은 분명 여호와의 유월절 예식입니다. 허나 이 말은 다만 그 절기의 명칭일 뿐이고 그 후손들에게 그 질문에 대하여 정작 답해 주어야 할 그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예, 하반절 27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셨던 이겁니다. 즉 이 내용을 저들에게 답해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 예식 곧 해질 때 그 수컷 양이나 혹은 염소를 잡고 그 문설주 인방에 피 바르고 또 그 고기 불에 구워 무교병과 함께 그 허리띠를 띠고 신 신고 지팡이 잡고 급히 먹어야 하는 이 의식, 이 의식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27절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라고 묻는 물음에 대한 대답이었으니 의식 그 자체의 방식과 형태가 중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뜻을 말해 주어야만 했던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무엇을 알으라고 이런 예식을 하느냐, 그거였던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그 질문의 핵심을 알고 그 질문에 맞는 답을 우리가 구해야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게 되어 있다는 그런 뜻에서 이것은 매우 그 보는 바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자녀들에게 일러주라 하셨던 그것은 오늘날 저들 중에 혹이 하나님의 나타내시고자 하는 뜻을 오해해서 철저히 그 예식, 그 의식, 그 자체를 지키고 있는 그 일자의 중요성, 그 다음에 순서, 그리고 그 방식, 그것을 철저히 그 규격대로 지키는 것이 최고의 선이라 그렇게 생각들 하고 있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러한 절차들로서 27절 하반절, 출애굽기 12장 27절 하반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집들은 넘으사 그 이스라엘 집들을 구원, 즉 저들로서 말하면 우리의 집들을 구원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대답을 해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의식의 그 모양이 그리고 그 절차들이 바로 이 대답을 알도록 하는 것이기에 그런 대답을 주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재차 말씀드리면 그 의식, 그 절차, 그러한 그 절차들, 그 형식들로서 하나님이 그날 밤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그 애굽에 있었던 우리 이스라엘은 함께 멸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 구원하셨던 막 그때의 그 정황, 그 정황을 연상하여 제대로 헤아리게 하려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예식을 행하는 이유다라고 알려주라신 그겁니다. 보시겠습니까? 무교병, 곧 발교되지 못한 떡, 정확히 말하면 이건 아직 떡이 되지 아니한 반죽 단계입니다. 이런 무교병을 먹게 하는 것도 이유가 딴 데 있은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왕의 그 출애굽기 12장 32절, 너희 말대로 너희 양도 소도 몰고 가라 라고 하면서 또한 그 33절 하반절에 백성들을 재촉하여 그 지경에서 속히 속히 보내려 함으로, 그 34절 백성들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메었던 그날의 그 다급했던, 급히 출애굽해야 했던 그 상황, 그것을 상기시키려는 그런 의도로서, 그것을 알게 하려는 의도에서 막 무교병을 먹으라 한 것이었다 그겁니다. 바로 왕의 입에서 이렇게 다, 남녀 노소는 물론이요, 소도 양도 다 몰고 나가라 라고 하는 이 말 나온 것이 얼마만이었습니까? 참으로 이 말 듣기를 그렇게 원하였으나 그동안 이 말을 결코 하지 않던 그가 이게 이 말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허나 그의 지금까지 해온 바 그의 기질로 보아서 또 다시 숨트일만만 하면 곧바로 또 딴소리 할 게 뻔하였기에 해서 그 고기 너끈히 가마솥에 푹 삶아 먹을 여유, 그런 여유 부리지 못하고 막 불에 구워 가면서 또 잠시 구워 먹고 빨리 출발하기 위해서 오히려 불에 구우면서 미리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그리고서 뭐 익는 대로 채 익지 못했을지라도 급히 급히 먹었어야만 했던 바로 그때 상황, 그것을 그 후손들에게도 그 예식을 통해서 생각나도록 하라고 했던 것이 그 예식의 의식 행태였습니다.
그때에 이런 다급했던 상황을 그 후손들에게 재현하고 또 재현시켜 줌으로써 여호와 하나님의 그때의 그 구원, 그 구원을 기념하라신 것, 그것이 이 예식을 지키라 한 하나님의 목적이었고, 그리고 이 예식을 지키는 자들이 그 예식을 절차 순서대로 잘 행하였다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 시키는 대로 절차를 따름으로써 무엇을 알아야 했던가. 그날 그 다급한 날 밤 그 애굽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에게는 모든 처음 난 것을 죽일 때에 우리 이스라엘에게는 그냥 넘어가시사 우리를 나갈 수 있도록 바로로부터 자유를 얻어서 출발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 정말 다급한 밤이었다. 그것을 깨닫게 하려는 뜻에서 그 무교병 먹음과 먹을 때에 그 신발 신고 허리 띠 띠고 지팡이를 잡고 그 먹으라고 했던 그 절차, 그 행위가 주어졌던 것이니 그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막 무교병 그것을 왜 그렇게 먹어야 했는가? 왜 무교병인 채로 먹어야 했으며 또 그렇게 당장 도망갈 태세를 해가지고서 먹어야 했던가 하는 그날 밤의 그 의미, 즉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날 밤에 그 다급하였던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바로 그때의 그 상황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에게 중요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을 대대로 알게 하라는 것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절차, 그 의식, 그 순서의 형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지니고 있는 그 의미를 찾아내어 깨닫고 감사하고 그 의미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그 의식을 지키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다. 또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려는 의식인 것이다. 그것을 오늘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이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라고 물었던 것도 바로 이러한 그 의미를 발견하고자 했던 물음이었던 것입니다. 또 그날 밤 그 양이나 염소를 잡되 어린 양, 곧 1년 된 수컷을 잡아야 하고 또 그 양은 흠이 없어야 한다고 하였었죠.
하면 왜 그래야 했던 겁니까? 왜 그러긴요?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 때에 애굽의 장자 및 처음 난 짐승을 그 치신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집은 넘어사 저희를 구원하셨던 바로 그것, 저희를 구원하셨던 그것, 그때의 그 장자 사건, 그것을 연상하게 하는 거였습니다. 자, 보세요. 1년 된 수컷이어야 하고 또 흠 없는 것으로 잡아야 했던 그 이유가 뭐니 뭐니 하고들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성경에 충실해서 그것이 의미하는 그 직접적인 대상, 그 직접적인 목적을 본다면 이는 애굽 장자, 이스라엘 장자, 이 장자들을 가리키는 거였습니다. 뭐가요? 어린 양, 흠없는 양, 1년 된 수컷, 이 모든 조건들의 희생될 양들이 애굽의 장자 그리고 이스라엘 장자들을 가리켰다 그겁니다. 이것이 직접적으로 가리키는 거였다 그겁니다. 1년 된 것이라면 아직 그 다음 양이 그 애미에게서, 동일한 애미에게서 나지 못하였을 때이니, 즉 차생양이 아직은 없겠으니 그것은 처음 난 초태생이겠고, 제일 처음 났으니 장자격인 초태생이겠고, 또 수컷이어야 함도 장자의 자격입니다. 여성은 먼저 나도 장자라고 하지 않죠. 그 수컷이라 함도 장자의 자격이며 또 흠 없어야 함도 장자의 조건인 겁니다. 왜냐하면 흠 있는 처자들은 비록 처음 났을지라도 장자권을 가질 수 없고 흠 없는 그 다음 차자에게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랬습니다. 자, 보실까요? 출애굽기 13장에 가서 볼 수 있습니다. 12절. 너는 무릇 자식의 초태생과 네게 있는 생축의 초태생을 여호와께 돌리라. 여호와께 돌릴 것이 자식의 초태생 그리고 생축의 초태생 여호와께 돌리라는 것이었습니다. 또 수컷이 여호와의 것이니라 라고 단서를 붙였습니다. 그 13절, 13절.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라고 했는데, 이 나귀의 첫 새끼라고 하면 이스라엘 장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장자들도 이 처음 난 양을 희생시킴으로써 대속함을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그 무흠 1년 양으로서 그 나귀의 초태생들을, 즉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살리라는 거였습니다. 양을 대속물로 삼아서 살리라는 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반절, 너의 아들 중 모든 장자된 자는 다 대속할지니라. 앞서 소개해드린 이 어린 양, 흠없는 양, 수컷인 양, 1년 된 양, 이 양이 너희 이스라엘 중 모든 장자를 대속할지니라 라고 했으니까 그 양들과 직접적인 관련이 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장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애굽 장자, 이스라엘 장자에게 관련된 것이 분명하고 또 이것은 움직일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 1년 무흠 수컷 어린 양이 그때 당시로 볼 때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무관하냐. 그리고 오늘날에서 볼 때 그 이후에 2000년 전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와 이 조건 갖춘 그 어린 양이 무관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무관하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것도 가하고 저것도 가합니다. 그 14절, 예, 출애굽기 13장 14절, 장래에 내 아들이 내게 묻기를 이것이 어쩌미냐 하거든 이 예식이, 예, 그렇습니다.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그 15절, 예, 15절 하반절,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서 처음 난 것을 다 죽이신 고로 초태생의 수컷은 다 여호와께 희생으로 드리고 우리 이스라엘 장자는 그것으로 다 대속하나니 라고 하였으니 이 1년 무흠 수컷 어린 양이 가리키고 있는 직접적인 대상은 이스라엘 장자요 애굽 장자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 함도 전혀 틀리지 아니하니 이 사건뿐만 아니라 성경에 있는 모든 사건들과 그 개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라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 이 모든 성경이 다 내게 대하여 말하는 것이니라 하였으니 이 직접적으로 가리킴도 아멘이요, 이 간접적으로 가리킴도 진실로 아멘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16절 여호와께서 그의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라고 막 저들 후손들에게 일러주라 하셨으니 바로 이때에 말씀하신 그 1년 된 무음 수컷이 가리키는 그 직접적 예, 그 직접적 실제 대상은 죽임당한 애굽 장자, 살림받은 이스라엘 장자로서 곧 하나님의 이스라엘 출애굽 그 구원, 참으로 그 다급했던 그날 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중에서도 애굽의 장자를 다 죽이는 중에서도 이스라엘 장자들을 그 같은 양으로서 살려내어 그 애굽으로부터 출애굽할 수 있는 바로 첫 발을 내딛게 했던 그때의 하나님의 역사, 그때의 저들을 위하셨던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알게 하려 한 것이 그 예식을 지키라 한 거였으니, 그 예식의 행위와 방식과 형태보다는 그것을 지키라는 형식과 방식, 의식대로 지키면서 그러한 내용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그 후손들이 물은 그대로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라고 물었던 그 뜻을 깨닫게 해주는 것, 그리고 깨닫는 것이 지키는 것의 의미인 것을 오늘 우리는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일 성수도 해야 하고, 성례에서 떡과 수찬도 해야 하고, 주일 헌금 11조도 해야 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행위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을 왜 하느냐? 왜 하느냐? 그 뜻을 알고 주일을 지키며 성례에 참석하고 여러 가지 종류의 헌금을 할 때에 그것이 지니고 있는 그 뜻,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 역사를 아는 것이 믿음인 것이고, 그러한 믿음이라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니, 의식의 형태를 다 철저히 지켰다라고 해서 신앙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으로 하나님을 깨닫고 아신 것으로 신앙에 만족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물었던 그 후손들은 그 조상들로부터 유월절은 이렇게 이렇게 지키라고 하여 철저히 지키기는 하는데, 그 조상들이 지킬 때에 무슨 의미로서 지키는 것임을 저들 후손들이 알 수가 없어서 이런 예식이 품고 있는 뜻이 무엇이냐고 물었던 사실을 우리가 오늘 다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후손들이 이 예식의 뜻이 무엇이냐 물으면 이렇게 이렇게 대답하여 주라시며 그 예식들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예식들이 가리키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하신 그 큰 구원을 기념하고 그것을 믿도록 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었음을 새삼 발견하였나이다. 하오면 저 유대인들이 안식일이면 안식일, 유월절이면 유월절, 그 절기의 형태, 그 의식을 시간, 모양, 순서 바꾸지 아니하고 철저히 지킴으로써 저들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여기는 이들이 참 많으니, 그래서 그 후손들이 아니 그렇다면 이 예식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지 않겠습니까? 과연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주일을 지키며 또한 고난주간 부활절을 지키며 감사절을 지키고 11조 감사헌금, 구제헌금 등 제목의 헌금들을 합니다. 하면 그러한 것을 지켜 주일 성수하고 11조 제대로 하고 헌금했다는 그것 사실만으로 신앙을 성공적으로 해가고 있다고 여겨야 되겠나이까? 아니면은 이러한 행위들이 지니고 있는 그 뜻을 알아야 되겠나이까? 오늘 우리는 오늘 주제의 말씀을 통하여 그것이 지니고 있는 뜻을 알아야 하고 그 뜻을 믿어야 하고 그리고 그 뜻을 믿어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성공의 하나님 백성이 되는 줄로 새삼 헤아려 사오니, 오 성령이여 임하셔서 우리를 감화 감동하셔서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여러 예식들과 그 의식의 형태들 속에 있는 하나님이 그러한 형태들에게서 우리들에게서 보고자 하는 그 참뜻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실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